시편 제24편 다윗의 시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두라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두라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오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드라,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드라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역대상 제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숙과 시으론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때에 이르러는 그수효가 2만 2천 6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아요 이스라엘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디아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6,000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7,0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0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요에네와 오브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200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하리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이백 명이며 이레 아들은 숫빔과 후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숫빔의 누이 마가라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하시니 슬로브하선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가는 아들을 낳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게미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세의 손자이며. 귀애누이 한 몰래겟은 이스호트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사바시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스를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론날 슬퍼하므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따은 세라인이 그가 아래위성 베토론과 우센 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다니요. 그의 아들은 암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누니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란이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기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나낙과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빌사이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어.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호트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얘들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0천 명이었더라. 제팔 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후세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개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하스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히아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신과 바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기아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둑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디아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여 스바디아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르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므라슨 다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아와 엘람과 안도디아와 이브드야와 분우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가며 장자는 압도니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와와 아비나답과 에스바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라. 무리빠른 미가를 낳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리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와따를 낳고 여호와따는 알레멧과 아스마벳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르와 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 오바디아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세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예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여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